오늘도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전에도 예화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희 큰 애가 3살 정도 되었을 때에 동네 공원에 같이 산책을 간 적이 있습니다. 아빠랑 오랜만에 이렇게 산책을 가니까 아이가 너무나 신났는지 앞에서 뛰어가면서 또 아빠 따라와 이렇게 얘기하면서 신나게 갔습니다. 그 공원에 이렇게 놀이기구, 운동기구죠. 운동기구를 놀이기구 삼아서 재밌게 놀고 또 술래잡기도 하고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재밌게 놀았는데요. 이제 좀 힘이 들었는지 집에 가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데리고 이제 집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다리가 아프다고, 아빠 안아줘, 나 다리 아파, 이렇게 안아달라고 보채요. 어떻게 해요? 안아줘야죠. 그래서 아이를 안고서 갔습니다. 그러다가 저도 힘드니까, 그래서 아이를 잠깐 그냥 이제 걸어가자 하고서 내려놨어요. 근데 조금 걷다가 또 아빠 안아줘, 힘들어, 계속 보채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심술이 나서 놀려주려고 아빠는 이제 안 안아줄 거야. 그러니까 하윤이가 그래요. 바람 부니까 안아달래요. 바람 부니까. 아빠가 왜 안아줘야 돼? 나 다리 아프니까. 왜 안아줘야 돼? 바람 부니까. 그래서 계속 안 안아줬어요. 근데 결정적으로 아이가 이 한마디를 하는데 안 안아줄 수가 없었어요. 안 안아줄 수 없었어요. 아빠가 왜 안아줘야 돼? 아빠가 나 사랑하니까. 그쵸? 아빠가 사랑하니까 딸을 안아줘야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을 많이 사랑하십니다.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죄 때문에 힘들어서 넘어질 때도, 육신적으로 생활적으로 고되고 피곤할 때도, 때로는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간다 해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일은 2000년 전의 일입니다. 이미 2000년 전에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이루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2000년이나 지나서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분의 사랑은 그동안 한 번도 변함이 없으셨고, 그리고 취소되거나 끊어진 적이 없는 사랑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은 지금도 여러분을 변함없이, 거짓 없이, 다함 없이 사랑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35절 말씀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아멘입니다. 아멘이죠. 이 말씀에 여기 계신 여러분들 모두가 대부분 동의하실 겁니다. 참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다음 구절을 보시면 조금은 부담스럽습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어떠신가요? 이 부분에서도 자신 있게 여러분 아멘이신가요? 조금은 주춤하게 되지 않으신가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서 기쁘고 감사한 찬양을 듣고 또 말씀을 듣고 그래서 감동이 되는데, 그런데 우리의 삶을 보니까 환난이 찾아오고 곤고하고 주변에서 핍박이 몰려오고 기근, 물질적으로 어렵고 적신, 헐벗는 거예요. 위험한 상황, 칼이 목에 들어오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까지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일을 겪게 되면 하나같이 그럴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실까? 이런 것들 가운데 있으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그렇게 믿으라는 말인가? 힘들지 않을까요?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요, 오늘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38절, 39절 말씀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정말 이 말씀이 사도 바울만의 고백인지, 저와 여러분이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인지, 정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이 끊을 수 없는 사랑인지, 어떠한 상황에도 끊어지지 않는 그 사랑인지 분명 확인해 보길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 쪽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분명히 끊을 수 없는 사랑인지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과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는 사랑일까? 어쩌면 우리에게는 그 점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떨 때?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죄를 짓고 나면, 야, 내가 이렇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죄를 짓는 모습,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 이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이런 나를 용서해 주실까?
그렇게 걱정하게 돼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죄 때문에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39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누구 안에요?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랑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사도 바울은 29절, 30절 말씀에서 이렇게 놀라운 선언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과정을 5가지 단계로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아셨다. 이미 우리를 아셨다. 그리고 우리를 이미 정하셨다. 구원하시기로 이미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를 부르셨다. 그리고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 마지막 5번째가 영화롭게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우리를 미리 아셨고 이미 정하셨고 또 이미 부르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그래도 쉽게 인정하는 부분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말씀은 영화롭게 하셨다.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가 아니라, 미래형이 아니라 이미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과거형이에요. 이미 우리는 영화롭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우리가 이미 영화롭게 되었나요? 한번 옆에 분들 한번 보세요. 영화로운 빛이 얼굴에서 막 보이시나요? 저는 제 스스로도 자신할 수가 없습니다. 나 스스로 내가 영화롭다고 여겨지지 않기 때문에 내 삶의 모습이, 눈에 보이는 삶은 영화로운 삶이 아니에요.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요, 구원받는다는 것은요, 단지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깨끗하게 되었다, 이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십자가의 복음, 우리가 구원받는 복음은 단지 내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못 박혀 주셔서 내 모든 죄가 사함받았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사시는 것, 영화로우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통해 사시는 거예요. 영화로운 주님이 내 안에 오셨기 때문에 내가 영화롭게 된 거예요. 우리 말씀이 믿어질 때에 모든 계획 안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 우리를 완벽하게 구원해 주셨고, 그 하나님의 구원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죄로도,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그 어떤 것으로도 끊어지지 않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는 내 힘과 노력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오신 주님으로 인하여 마지막 날까지, 심판 날까지 성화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요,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르기까지, 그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31절 말씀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이 말할 수 없이 감격스럽다는 거예요. 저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시나. 31절 32절 말씀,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을 주셨어요. 그 주님이 우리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주님의 영이 우리 안에 이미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무엇이 우리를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사실을 성만찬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계세요. 주의 영으로 우리 안에 오심으로 우리와 한 몸이 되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사랑하실까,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린다면 우리는 이 성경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부터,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 위해 자신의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니 결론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실 때 어떠실까요? 우리가 죄짓고 이 세상에서 막 만신창이가 돼서 예배드리러 나오면 야, 너 또 그러고 나왔냐? 그러실까요? 아니에요. 우리를 보실 때에 너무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너무나 반갑고 너무 기뻐서 우리를 끌어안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믿을 수 있는 이유가, 근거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 있어도 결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버리시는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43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43장 1절 말씀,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4절 말씀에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여러분, 성경 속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백성인가? 정말 하나님 잘 믿고 착하고 충성된 백성들이었나요? 아닙니다. 이사야 43장 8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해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라. 도대체 얼마나 말도 듣지 않고 하나님 마음을 속을 그렇게 썩여드렸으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처럼 사랑하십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딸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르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소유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속을 썩일지라도 그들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존재입니다.
우리 안에 오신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분명하게 증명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마다 기뻐하시고 우리를 보실 때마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33절 34절 말씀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그렇게 사랑을 부어주시는데 왜 우리의 삶은 마냥 행복하게 살아가지는 못할까? 왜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면서 우리가 그 사랑을 받고 있는데도, 영화로운 구원을 그렇게 받았는데도 왜 우리 마음에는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지 못할까요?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짝사랑으로 만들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짝사랑 해보셨나요? 짝사랑은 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 모두가 괴로운 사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짝사랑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어때요? 누구를 사랑하고 있나요? 이 세상을, 또한 물질을, 또 다른 어떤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래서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끼고 여전히 무언가를 또 찾고 갈급해하고 또 불행하다 느끼면서 그렇게 살고 있진 않으신가요? 따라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만족하고 행복하고자 한다면 우리도 우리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사랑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이 되어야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이 끊을 수 없는 사랑이신가요?
사도 바울은 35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역시 끊을 수 없는 사랑인지는 저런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의 위협을 우리가 삶 가운데 받았을 때에 그 사랑이 진짜 사랑인지 끊을 수 없는 사랑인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금만 힘들어도 하나님 등지고, 조금만 어려워도 하나님 나를 안 사랑하시나 봐 그렇게 의심하고 그렇게 등을 돌리는 건 끊을 수 없는 사랑이 아니라 끊어지는 사랑이겠죠. 사단은 지금도 신실한 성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도록 핍박하고 시험하고 유혹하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강력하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36절 말씀 보니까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초대교회 성도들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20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사단은 계속해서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해와요. 도살당하는 양과 같이 그렇게 핍박해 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저희가 갈 인도 그 선교 현장에서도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인도의 조엘 선교사님은 지금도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각목으로 맞으면서 그렇게 칼로 위협을 받고 있어요. 저희가 이번에 붙이는 파스, 몸에 붙이는 파스를 후원받아서 가지고 가는데요. 우리 선교사님의 그 상처를 치유하고 그 몸에 붙이기 위해서 가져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이 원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 사랑하지 마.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마. 전하지 마. 네가 그렇게 힘든데 무슨 사랑을 믿어. 이것도 사랑이냐? 그렇게 우리를 위협하고 유혹하고 시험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사단의 그러한 시도는 시대를 막론하고 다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지금도 그 땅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교사님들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목숨 바쳐 사역하고 계십니다.
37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수없이 많은 생명의 위협을 당하고 목숨의 위협을 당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그가 믿음으로 고백하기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긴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힘입어서 그래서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 내 안에서 사시고 계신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당하는 어떠한 환난도 핍박도 그 어려움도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고 우리를 붙들고 있는 한 우리는 겨우 이기는 것이 아니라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확신이었고 또 초대교회 성도들의 확신이었습니다. 이번 인도 단기 선교의 주제 말씀이기도 한데요. 우리 38절로 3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형편이 어려워서, 내가 사는 게 어려워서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수 없겠다, 이런 사탄의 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바쁜 거 지나면 교회 나갈게요. 형편이 좀 나아지면 교회 나가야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변 분들이 있다면 일깨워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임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그 주님의 사랑하는 것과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고난은 아무런 상관이 없이 우리는 오히려 고난을 축복으로 여기며 인내 가운데, 연단 가운데 우리는 소망을 바라보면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끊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은 결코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끊을 수 없는 사랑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사랑을 품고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정직하게 거룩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면 어떤 두려움과 어떤 걱정도 염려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담대하게 살아가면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주변의 이웃들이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하게 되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수많은 자녀들이 더욱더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길을 잃고 헤매는 양들이 목자 되신 주님께로 인도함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이 끊을 수 없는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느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시간 믿음으로 하나님, 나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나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고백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면 여전히 기다려주시고 여전히 참아주시고 또 여전히 변함없이 바라봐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좀 느껴지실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일반적인 짝사랑으로 만들어 버렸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못 느끼고 살고 있진 않은가 돌아봅니다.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의 관계는 끊을 수 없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저 십자가를 통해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우리가 주님만을 더욱더 사랑하시면서 그 주님 그 사랑 한 분만으로 만족하시면서 그 주님의 사랑에 꼭 빠지고 주님을 향한 사랑이 불타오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